즉위식을 방해하기 위해 위풍당당 궁궐로 입성한 철종과 중전. 곤룡포로 갈아입고 즉위식이 열리는 그곳으로 향한다. 모든 일이 순조롭지는 않을 터. 이들을 쫓기 위해 곳곳에 추격대들이 도사리고 있다. 공비들도 함께 힘을 보태며 추격대들을 물리치고 있다. 그때 나타난 우두머리. 갑자기 날아든 칼로 중전이 다칠 위험에 처하지만 고난도 허리꺾기 기술을 선보이며 위기를 모면하게 되고, 칼은 이렇게 던지는 것이라는 듯 knife throwing skill을 선사하며 우두머리에게 치명타를 입히게 된다.
어쩜 그리 잘합니까?
아, 뭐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랄까.
잠에서 뭐, 뭐가 나와요?
난 칼만 들면 날아다니거든.
마무리는 철종의 목.
이제 궁을 지키는 병사는 몇인가?
이때 불길한 느낌의 나팔 소리가 들린다.
늦었다. 저것은 즉위식을 알리는 소리다. 이놈이 어디서 반말을... 즉위식을 앞당기다니.